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바쁘다 바빠 슈퍼강이 지난 이야기. 갯벌에서 열심히 바지락을 캔 강이. 그런데 아! 이게 뭐야! 내 바지락이 다 사라졌잖아!
바쁘다 바빠 슈퍼 강이, 바쁘다 바빠 슈퍼 강이, 어디든지 달려간다 슈퍼 강이 출동!
아니, 설마 도둑이? 음? 어? 이건 바로 강이가 잡은 바지락? <laughs> 내가 다 훔쳐가야지. <laughs> 아, 어떡해. 내가 힘들게 잡은 건데 도둑이 내 바지락들 다 훔쳐갔어.
도둑이 바지락을 훔쳐간 것이 아니라 바지락이 땅속으로 들어간 거야. 자기, 자기 집을 찾아서.
어? 바지락이 땅속으로 알아서 들어갔다고요?
우리도 조개 껍데기 속에 발이 있다니까. 요 발로 바다 밑을 기어다니거나 갯벌 속으로 쏙 파고 들어갈 수 있다고. 에헴.
음, 좋았어. 양동이에 바지락을 이렇게 챙겨놓으면 다시 갯벌 안으로 못 들어가겠지? 좋았어. 바지락을 또 캐러 출발! 유후! 랄라랄라라 하하 신난다. 어? 어? 뭐지? 여기는 좀 더 걷기가 어려워. 어?
붙어 붙어.
어디 가려고?
끈적이 공격.
질퍽이 공격!
큰일이다. 조개잡이를 방해하는 진흙괴물이 나타났어요. 아, 못 나가겠어. 강이 살려. 슈퍼 파워. 슈퍼 파워. 슈퍼 파워.
강이 강이 나는야 무적의 슈퍼 강이 무엇도 나를 막을 순 없지. Yo, hey. 강이 강이 나는야 용감한 슈퍼 강이 오늘도 힘차게 강이 파워.
날 내려놓으란 말이야. 으아!
가려고.
아, 이 갯벌이 날 놓아주질 않네. 안 돼. 슈퍼강이는 얼마나 바쁜 사람인데.
안 되거든. 못 나간다고.
아, 꺼내줘. 꺼내줘.
절대 못 빠져나갈 걸.
못 빠져나갈걸?
<laughs>
네, 도저히 안 되겠다. 좋았어. 슈퍼 강이. 여기서 잠깐! 갯벌에 빠졌을 땐 이렇게 해봐요. 몸을 뒤로 젖혀 누운 다음 자전거 페달을 밟듯이 다리를 굴려서 발을 빼내요. 이제 천천히 기어서 나오면 끝! 참 쉽죠? 아하! 이 진흙 괴물을 상대할 때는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첫 번째, 들어 눕는다. 쿵! 두 번째, 자전거 페달을 밟는 것처럼 움직여준다. 좋았어. 자전거. 마지막 세 번째, 이어서 나온다. 영차 영차. 이게 되는 거 맞아? 난 너무 깊이 빠졌나 봐. <laughs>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제발 나와, 나와. 예. 좋았어. 네, 나를 내버려둬. 어, 드디어 내가 이 진흙 괴물 앞에서 이겼다.
다음엔 놓치지 않겠어.
놓치지 않겠어.
두고 보자, 슈퍼 강이.
두고 보자, 슈퍼강이.
아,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이 갯벌을 올 때는 꼭 어른들이랑 같이 와야 돼요. 갯벌에 빠지면 위험할 수 있어요. 나 또 빠졌어. 아, 나 좀 내버려둬. 어, 오늘 하루 종일 너희 이 바지락들을 잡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아니? 아유, 오늘 참 고생했다. 그래도 바지락을 이따만큼이나 잡으니까 뿌듯하고 너무 재밌었네. 아니, 바지락! 오늘 조개 엄청 많이 잡았다. 조개잡이 미션 성공! 자, 그럼 한번 가볼까? 슉! 헛! 헛! 어? 이상하다. 슈퍼파워를 다 쏜다. 왜 날지 못하는 거야? 응? 응? 아, 아유, 아유, 아, 이게 뭔, 어?
이리 와.
쫄깃쫄깃 맛도 좋고 뼈도 튼튼해져요.
그럼 어디? 자, 후, 음, 바다 향기가 난다. 음, 신선한 바다의 맛이야. 지금 슈퍼파워가 돌아오고 있어요. 예, 신난다. 후! 이제 빠져나갔던 바닷물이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우와, 갯벌이 벌써 바다가 되었네. 강이가 조개를 잡았던 질퍽질퍽한 갯벌도 이제 물이 가득한 바다가 되었어요.
어, 강이 덕분에 물차기 전에 조개를 많이 잡아가지고 고마워, 도와줘서.
아, 정말요? 아니에요. 이 정도쯤이야. <laughs> 어?
도와줘요, 슈퍼.
이건 무슨 소리지? 안 되겠다. 저는 다음 임무 때문에 가볼게요. 그럼 안녕!
어, 강이 잘 가.
슈!
고마워요, 슈퍼 강이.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